야, 송아, 우리 물고기 잡으러 가자. 할아버지 이제 핸드폰 그만하고. 저 물고기 많이 잡아보자. 할아버지 통발 났어. 그거 건져보자. 그래서,
아들 갈 거야? 이제 그럼 핸드폰 그만할 거야?
응.
핸드폰 그만하고 이제 물고기 잡으러 가자.
진짜요?
어, 할아버지만의 포인트가 있대.
지금 그래, 할아버지가 놀고 있어.
그래?
어, 할아버지가 미리,
가서.
제일 많이 잡히는 거?
응, 응. 그래.
어, 제일 많이 잡히는 거.
가자. 응. 응.
안녕하세요, 코난 아들입니다 해야지.
안녕하세요, 큰 아들입니다.
자, <laughs> 오늘은 아버지가 또 이렇게 통발을 누셔가지고 여기 손주 보여준다고 이렇게 잡았습니다. 오, 여기는 큰 거 하나 잡았네.
큰 거만 잡았어.
어디?
예.
응. 어휴, 가재 들었대, 가재요.
가재요?
응.
응, 진짜요.
요, 가재.
오, 가재, 가재. 손 문다야, 물어, 물어, 너 이거 물어. 어.
가재는 살려줘?
어, 가재는 살려줘.
가야!
됐다. 큰 걸로 말이야. 어휴.
야, 여기 버들치 진짜 크네.
그게.
이 통발이 익어서 이제 안 주는데 말았네.
와, 버들치.
아버지 얼마나 많이 먹었으면 배가 엄청 빵빵해.
<laughs> 빨리 저어주자.
어, 어.
죽어. 어우, 좋아, 좋아.
와, 많이 잡혔네.
어우, 야.
와, <laughs> 버들치 봐.
아유, 잘했다.
야.
종아리 봐요, 야, 야, 야.
아, 엄청 많죠.
와.
<laughs>
많이 잡혔어요? 어휴.
오, 뭐야.
와, 여기도 엄청 많이 들었네.
종아리 봐요, 여기 봐요. 종아리 봐요. 아우, 야. 많이 이제.
와, 여기도 뭐.
야. 아유.
야, 버들치 진짜. 꽉 잡으면 안 돼. 아파해. 많지? 어. 야, 이거 할아버지가 네 여기 다 가르쳐 준 거잖아. 그지? 포인트.
종아리가 할아버지 가르쳐 준 거야. 잡아, 이다음에, 어? 어휴.
어, 이건 더 많네.
봐요, 종아리야. 한 손을, 아우.
어, <laughs> 야.
우와,
<laughs> 엄청나네. 참. 얘 버들치가 진짜 게살을 엄청 좋아해요.
좀 좋아하는 거 봐. 응?
많이 먹었나 보네, 게살을. 어우, 빵빵한 거 봐.
엄청 빵빵해.
응, 만지, 만지. 응, 이거 봐.
됐어. 가.
임신한 건가? 응. 나, 숭아, 나.
가.
나. 와, 여기는 진짜 큰 거.
처음 봐.
응.
큰 거.
와, 버들치가 그냥, 와, 여기다. 큰 거. 오, 이거 진짜 큰 버들치.
근데 배가 너무 빵빵해.
이거 연못에다 키우자, 우리 송아.
응.
오. 자, 여기 물고기 살려주러 저희 외갓집에 왔습니다.
고기 노질러 많이 잡았어요. 하는 거.
어휴, 기포기 해주니까 잘 살았나?
어유, 너무 많다야.
예.
저로.
예.
어유, 저, 이거 봐라.
가야!
야, 잘 살아야지. 야, 이거 지금 한 4, 50마리 정도 될 것 같은데 아버지가 게사료로 해서 잡아가지고, 야, 요런 거는 진짜 큽니다, 이거.
잘 살아.
응.
버들치.
잘 살아.
어유.
야, <laughs> 너 수홍아, 너 물에 빠지지 않게 조심해.
<laughs> 응.
같이 할아버지랑 살려줘.
네. 살려줘, 빨리.
잘 살아라 해.
이렇게. 예. 잘 살아라.
너 사료 사다 줘야 돼. 어, 수홍아?
<clears throat>
아니, 그 이제 쭉 쏟아줘.
쭉 쏟아줘, 이렇게.
같이 할아버지랑.
아유.
다 잘 사네.
예.
<laughs> 바닥에 쫙 깔렸어. 수홍아, 너 그러다 빠진다. 바닥에 얘네가 착 저거네.
어.
자, 오늘은 저희 부모님 집이 아닌 저희 집에 부모님이 오셔가지고, 아, 저희 또 장모님이 스폰해주신 소고기에다가 아버지랑 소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오세요, 아버지.
아유, 그래. 어우, 집 좋다, 좋네, 집.
할아버지.
천천히 따라드려. 자주 오세요, 그래.
자주 오세요.
됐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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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응.
아니, 뭐 그냥 이렇게 좀 저거 하니까 <laughs> 공복에 한 잔 드셔야죠.
응.
<laughs> 아, 두릅에다 먹어야죠.
아유. 음.
맛있게 먹혀서
잘했네.
고기 싸먹.
에다가 저도 한 절음 해서.
음.
네. 아유.
음.
아, 집에서 혼자 맨날 반주로 한 병씩 먹다가 가끔 그냥 아버지가 또 오셔가지고 먹으니까 또 맛이 또 틀리네요.
음.
맛있네요.
그렇죠.
그래도 쉬는 날 밭에 가서 일을 해야 좀 배고픈 것 같아요.
음.
집에 있으면은 소화가 안 돼요.
아, 집에서 일하고 그러면 소화가 이거지.
예. 아, 맨날 그 아버지 집에서 먹다가 <laughs> 언제는 방송을 좀 아시는데요.
어.
이렇게 바로 그 전에 드시더니 한 번씩 이렇게 시내에 나오시는 것도 좋죠 뭐.
음. 음. 아유, 아유, 맛있다.
아, 네.
아,
맛있어. 구운 지 5분 만에 두 팩째.
두 번만?
어우, 동태탕.
어유, 어유, 많다.
다 먹을 수 있어?
그럼.
자, 마블링. 어우, 좋습니다. 요거 파. 삼촌이 준 파야, 이거.
삼촌.
오늘 어땠어? 체험. 고기 잡는 체험. 재밌었어? 뜨거? 너 할아버지가 몇 군데 포인트 가르쳐줬어? 많이 가르쳐줬지, 지금. 한 4군데 가르쳐줬지, 그지?
해본다고요?
3군데? 이제 고기 잡으면 이제 네가 할아버지 줘.
응. 아, 어우.
예, 뭐.
아유. 아, 지안내 집 좋다. 소고기 먹고, 집도 좋고. 너 살아야 할아버지.
송아, 할아버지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오시는 거 아니야?
어? 한 잔 한 번씩 와, 여기.
<laughs>
안 돼.
네.
한 달에 한 번씩 일어나요.
확실히 아버지는 이 국물 있는 거를 많이 드셔.
그럼, 이거.
예.
아버님 오시면 항상 매운탕을 해물탕을 해야 돼.
옆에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방송용은 여기까지만 찍고, 예. 제가 중간중간 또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애들을 <laughs> 지금 다 방에 가둬놔가지고 <laughs> 시끄러워가지고, 예. 먹는 거는 하고 제가 중간중간 아이들 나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포인트 아주 대박이었어요.